어서오세요. 보름달주 인형 목욕탕입니다. 잠시만요. 성함이? 아, 네. 오늘 날짜로 목욕 서비스 예약하신 고양이 손님 맞으시죠? 아, 오늘 처음 방문이세요? 사실 저희도 오픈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거든요. 손님께서 첫 손님이세요. 아, 첫 손님 이벤트요? 아, 그런 건 저희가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요. 대신 특별히 드라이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게요. 원래 인형분들은 목욕 후에 건조대에 누워 계시면서 자연 건조하는 게 기본인데요. 손님께서는 저희 목욕탕의 첫 손님이시니까 특별히 드라이도 직접 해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신 거죠?
그럼 사물함 키 받으시고요. 탕은 저쪽입니다. 손님, 물 온도는 좀 어떠세요? 아, 무릉도원 말고요. 물 온도요. 네. 아, 근데 욕조 크기가 아, 너무 크시다고요? 아, 이게 욕조가 큰 게 아니라 손님께서 작으신 거예요. 저희 인형 목욕탕에는 다양한 체구의 손님들이 오시는데 손님께서는 조금 작으신 편이셔서. 아, 절대 놀리는 건 아니고요. 아, 그래도 제가 물높이도 맞춰드렸거든요. 아, 그만 말하고 빨리 목욕 시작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먼저 이 레몬향이 나는 핸드 워시로 간단하게 애벌 빨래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잘못 들으신 거예요. 목욕 시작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자몽향이 나는 풋 샴푸인데요. 저희 목욕탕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네? 발 닦는 데 쓰는 거 아니냐고요? 아, 다들 처음엔 이름만 듣고 그렇게 오해를 하시는데요. 제가 개업하기 전에 다른 인형분들께 여러 테스트를 거친 결과 이게 가장 효과가 좋았답니다. 향도 좋고 이름만 그렇지 샴푸랑 다를 게 없어요. 그럼요. 저 한번 믿고 맡겨보세요. 그럼 샴푸 들어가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손님. 추우시죠? 제가 얼른 수건으로 물기 제거해드리고 빗질도 해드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손님 이벤트로 드라이 서비스도 해드릴게요. 원래는 추가 요금이 붙는 서비스거든요. 일단 물기부터 말려드릴게요.
이제 물기 제거 끝났으니까 드라이기로 말려드릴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손님. 그건 가운이 아니고 헤어밴드인데요. 저희 목욕탕을 찾아와 주시는 손님들께 드리는 작은 선물입니다. 다음번에 저희 목욕탕 또 찾아와 주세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